아, 중국 이슈랑 미국 이슈가 계속 우리나라를 좀 짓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 경기 침체 우려에 안개 속인 우리 증시 이천오백 선도 위태. 장중에는 이천사백팔십 선까지 빠졌지만 회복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중국으로 눈을 돌려보면 소매 판매 안 좋고 산업 생산 안 좋고 부동산 기업의 디폴트 우려 있고요. 지금 이게 원리금이 아니라 이자도 못 내는 그런 상황. 구월 육일까지 요 이자 못 내면 어, 파산입니다. 음, 미국 쪽에서는 뭐 의사록 나왔는데 또 한 번의 금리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 뭐 요런 분위기까지 형성이 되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미국, 중국 분위기가 다 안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어, 하락세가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오, 아니다. 오늘 밑꼬리 달리고 말아 올린 거 보면 단기적인 하락세는 오늘과 내일 정도에서 아무래도 마무리가 되는 것 아닌가 싶다 하면 X, 오면 더 하락한다, X면 요 정도에서 마무리. 하나, 둘, 셋, 두 분 들어주시죠. 어우, 두 분 다 오, 오. 요 정도에서 마무리가 아니라 다음 주에도 계속 이어진다.
아, 저는 X요. 어, 저 잘못 들었네요. 네, X입니다. 네.
어, 회사 이름만큼이나 헷갈리네요, <laughs> 오엑스가.
<laughs> 네.
네, 오엑스 들어주셨습니다.
네, 네. X가 반등한다죠?
알겠습니다.
일정 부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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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복할 거다가 X. 그러면 조금 긍정적인 얘기부터 한번 들어본다면 황유현 팀장님은 <clears throat> 오늘로써 마무리된다.
네. 어, 네.
기술적인 측면일까요? 아니면 어떤 관점에서 봐서 X일까요?
어, 기술적인 측면이 좀 강한 것 같고요.
음,
아직 여전히 매크로적인 환경이 썩 그 매수를 엄청나게 강력하게 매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어, 큰 기조는 어떻게 보면 연말까지는 조금 오와 세모의 사이인데 다음 주만큼은 좀 반등의 확률이 일단 높다라고 일단은 보고는 있습니다.
예,
어, 일단 오늘, 그러니까 오늘 약간 결과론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어, 이제 저는 오늘 아침 장 시작하면서 미국 시장이 어제, 어제 장 마감하고 미국이 어제 이 퍼센트 이상, 뭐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 급락만 나오지 않고 그리고 오늘 한국 시장이 V자 반등이 나온다면 이거는 반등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조금 이제 이런 급락장들을 몇 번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우리나라 한국 시장 특유의 이런 V자 반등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예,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오늘 V자 반등은 결국은 어제의 반대 매매가 거의 끝나고 오늘 아침 마지막 아침 장 초반 삼십 분 정도에 마지막 투매 물량까지 끝난 이후에 급반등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어, 우리나라가 광복절 날 쉬었잖아요. 팔월 십오일 날.
그렇죠.
근데 공교롭게도 월요일 날 미국 증시는 급등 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다음 날 하락을 했어요. 어, 화요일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수요일 날 어제 좀 생각보다 좀 세게 얻어맞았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만 보면 그냥 보합 정도의 출발 정도가 됐었어야 되는데 어제 좀 생각보다, 생각보다 세게 맞았다는 거는 일단은 어, 이거는 수급적인 문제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일단 생각합니다.
예.
물론 어, 심리적으로 어, 중국 부동산 이슈라던가 중국 경기 이슈라던가 그다음에 뭐 미국에서 또 은행 쪽에 있는 강등, 은행 그 업종에 대해서 이제 신용도 강등 이슈도 좀 같이 있지만 어제까지 그렇게 과연 빠질 일이었을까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결국은 어, 때마침 어제 상한가 열다섯 개 중에 또 열 개가 초전도체 관련이었거든요.
음. 예. 음. 예.
공교롭게도 또 오늘은 하한가의 대부분이 또 초전도체 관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극단적으로 수급이 쏠려 있는 상황에서 대외적으로 어, 심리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반대 매매가 나왔다라는 점이 일단은 제 생각이고요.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이차전지 주식들이 대부분 다 신용이 막혀 있습니다.
예.
신용이 막혔다는 거는 이거를 물타기를 하고 싶은 분들은 다 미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삼 일 안에 갚아야 되는 자금들이죠.
음.
그렇다 보니까 사고 나서 하루나 이틀 뒤에 주가가 반등하지 않으면 무조건 팔아야 돼요. 돈을 집어넣던가. 근데 지금 심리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면 이거를 팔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차전지를 파는 게 아니라 다른 주식도 팔고 그게 연과 연쇄 연쇄돼서 파는 그런 심리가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 현장에서 이런 이야기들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계속 담보 부족도 나고 대출도 받고 하다 보니까 그거 거의 목에 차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탁론으로도 가고 여러 가지 것들이었는데 그 약간 정점 어제 어제 그 막다른 골목이 어제 여지 않았나.
음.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니까 어 이제 좀 오늘의 급반등으로 이제 수요일 날 월요일 날에 이제 좀 어떻게 보면 하락이 해석이 되는 거고 지금 신용 잔고가 지금 한 한 달 전 대비해서 한 일조 정도 올라왔습니다.
음. 예.
일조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십조 한 오천억 됩니다.
지금 몇 조 정도죠?
근데 이제 다음 주 됐을 때 신용 잔고들과 과연 한 이십조 이하로 좀 줄어들면 이제 지금의 해석이 좀 맞을 수는 있겠죠.
이십 조 오천억 정도. 음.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미수는 어차피 잔고에 잡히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악성 물량들이 해소가 되고 오늘 반등했던 것들이 어제 급락에 나왔던 이차전지나 반도체 섹터에서 또 반등이 다 급, 급반등이 나왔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어, 그 이후에 좀 악성 물량들을 해소하고 나서 다시 좀 가볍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예. 음.
어제 하락하는 종목들 보면 거래대금 대비 하락이 굉장히 많았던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만 돈이 나와도 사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냥 호가만 쫙 밀려버리는 예, 그런 현상들이 어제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오늘 그런 종목들이 반대로 급반등해서 올라온 종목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주까지는 제가 좀 말이 길었는데 다음 주까지는 한번 반등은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뭔가 수급에 혼선이 있었고 우리가 쉬는 날 뉴스에 대한 공포감, 요게 좀 그게 달했는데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면서 많이 오늘 정도로 흐름을 봤을 때 좀 소화를 한 것 같다라는 부분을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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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창희 대표님, 더 하락할 수도 있다. 좀 경계감을 가져야 된다.
네.
그 외국인 선물이랑 같이 엮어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수급적으로 본다라면 전 반대의 의견을 갖고 있는 게 뭐냐면 투매가 안 나왔어요.
예. 예. 음.
지금 개인 투자들 최근에 팔월 이일부터 보시면 계속 순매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을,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돌맞을 얘기긴 한데 바닥은 개인들 투자자들의 투매가 어 이거 너무 많이 파는 거 아니야 했을 때가 바닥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지금은 어 이런 식으로 바닥이 나온 적은 거의 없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단기적으로 좀 많이 하락한 부분들에 따른, 그러니까 이천육백 포인트에서 뭐 한 삼, 사일 만에 이천오백 포인트를 깼다는 얘기는 좀 많이 빠진 건 맞거든요.
예.
거기에 따른 반발 매수가 들어온 것이다.
음.
이것만 가지고 어 시장이 다시 이천육백까지 치고 나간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하.
또 하나는 지금 해결된 게 전혀 없어요. 만약에 오늘 미국 금리가 십 년물 기준으로 뭐 사 퍼센트 초반까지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좀 내일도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오히려 사 점 이구 퍼센트, 물론 이제 아직 미국장 열린 것도 아닙니다만은 사 점 삼 퍼센트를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어 미국 증시도 뭐 단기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노이즈가 계속 나온다라면 오히려 내일 미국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내일 흔들림이 나올 수가 있고 다음 주에 우리나라가 또 흔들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전 잭슨홀 다음 주 미팅이 있는데 그 전까지는 어떤 모멘텀이 없다.
음.
물론 여기서 추가적인 급락 가능성은 제한적이지만 여기서 올리기에는 이것저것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수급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아까 개인 투자자 수급 말씀드렸고요. 외국인들 선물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지금 매도세가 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런 예, 그런 식으로 좀 매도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이틀 연속해가지고 한, 한 만 오천 계약 이상 순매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라면 이게 섣불리 바닥이라 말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럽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좀 세게 팔죠? 음. 그럼 아직 본격적인 하락이 아닌데 요 정도 선, 특히나 오늘 장중에 이천오백 선 깨지고 이천사백팔십까지 내려가는 이 흐름을 봤을 때 아직 찐바닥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이 너무 공포스럽게 좀 들리기는 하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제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뭐 이천사백을 간, 간다든가 이천삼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저점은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 V자로 올라오기보다는 좀 옆으로 좀 횡보해 주면서 이게 진짜 바닥인지 아닌지를 조금 테스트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아까 요런 말 하면은 돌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니 <laughs> 할렐루야님께서 화강암 준비해놨으니까 말 잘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농담조로 농담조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쨌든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안 좋은 뉴스가 들리는 상황에서는 좀 어쨌든 경계감을 갖게 되니까 지금 투심이 좀, 아, 좀 불안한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가오는 이벤트 중에서 가장 두 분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이벤트가 뭔지는 좀 궁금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실적 어, 한 육 일 정도 다음 주 수요일.
엔비디아 실적을 볼 수도 있고 잭슨홀 미팅도 언급을 해주셨고 중국에서 경기 부양책이 세게 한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이제 컨트리 가, 컨트리 가든 그 벽계원 같은 경우는 구월 육일까지 요 이자 안 갚으면 파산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벤트들 좀 눈여겨볼 만한 이벤트들 뭐가 가장 중요한지 팀장님부터.
네. 저는 일단은 잭슨홀 미팅이 변곡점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잭슨홀 미팅이
네. 어차피 뭐 실적 부분, 엔비디아 실적이나 그다음에 중국 부동산 이슈는 어떻게 보면 계속 있었던 이슈이긴 하거든요. 뭐 알려졌던 이슈이기도 하고, 뭐 알려졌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주-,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었던 이슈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다만 지금 미국 국채금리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에서 조금 약간 어루만져주는 <laughs> 네, 그런 코멘트를 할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쉽지는 않다라고 봅니다만 어, 거기서 좀 거기가 변수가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지금 중, 미국이 계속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지금 중국이 디플레로 가면서 중, 미국의 인플레를 잡아먹을 수 있다라는 분석도 사실 있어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 아, 중국이 가지고 있는 국채를 계속 팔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금리가 튀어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미국, 중국이 잘못되면 중국, 아, 중국이 잘못되면 미국도 좀 쉽지 않은 상황이 될 겁니다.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이 됐든 또는 그 전이든 그 이후든지 간에 미국에서 어떠한 액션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중국을 무조건 그 미중 패권 전쟁을 하면서 중국을 완전히 짓밟아 버렸을 경우에 아직은 미국이 잃을 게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 완급 조절을 하는 코멘트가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 약간 좀 기대 희망사항 섞어서 저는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 음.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미국이랑 중국이랑 미국채 가지고도 서로 이해관계가 있지만 사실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네.
지금 고금리에서 유가 다시 튀고 있고 가스, 가스 가격 튀고 있고 인플레이션 다시 올라간다 그러는데 중국이 살아나서 이 수요를 자극하는 걸 원할까?
네. 음. 음. 그죠.
미국 입장에서는 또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패권 경쟁에서 중국을 굳이 지금 살려줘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
음. 그렇죠. 네. 음.
그런 부분에서도 크게 미국이 인센티브가 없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잭슨홀 미팅 이십오일에서 이십칠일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유창희 대표님은요?
저는 좀 짧게 그러니까 끊어서 본다라면 중국은 항상 좀 연휴 때, 그러니까 휴일에 어떤 액션을 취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긴급 금리 인하를 했는데 전혀 약발이 안 먹혔죠. 그러면 이제 잘하면 일요일 정도에 어떤 대책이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재정 부양을 쓸 수 있을까? 중국 그만한 돈이 있을까 본다면 그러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중국 이벤트가 있을 거면 이번 주 주말이 상당히 중요한 어, 이슈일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저는 오히려 잭슨홀 미팅보다도 엔비디아 실적이 중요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뭐 엔비디아 실적이 예상치만큼의 나오, 나오는지 예상치보다 못 나오는지 여부, 그리고 어쨌든 최근, 최근이 아니죠. 그저께 상승만, 엊그저께 상승만 가지고도 지난주 하락을 다 되돌려놨는데 이것을 다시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하다. 만약 그러지 못한다 그러면 약간 미국 증시는 조금 더 흘러내릴 여지가 좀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전 잭슨홀 미팅보다는 오히려 엔비디아 실적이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우리나라가 뭐 오늘 이차전지 반도체 올라간 것처럼 엔비디아 실적이 나와줘야지 우리가 좀 지수를 방어할 수 있는 반도체 주들이 좀 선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엔비디아 실적 기대치 맞추기가 굉장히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기는 좀 어렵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뭐 그렇죠. 뭐 엔비디아 실적을 맞추기는 쉽지 않죠. 근데 그래도 우리가 예상하는 거에 맞춰지느냐, 아니면 또 그 화려한 현, 현, 현올림, 그 발음, <laughs> 그 젠슨 황의 현올림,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좀 화답을 해주는지 여부가 중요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올림. <laughs> 젠슨 황의 현올림. 아. 음흠. 알겠습니다. 한 분은 잭슨홀 미팅 이십오일에서 이십칠일, 그리고 한 분은 엔비디아 실적 이십삼일에 있는 요 이벤트를 가장 눈여겨보시고 계시다고 하니까 앞으로 방향성을 어떻게 찾아갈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같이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